<laughs>
아,
눈 안 봤어. 본다며. 세계님 이쪽에.
PPT 보셔야 할 것 같던데, 그거 그 영상하고 좀 달라서.
어? 뭐가요? 아, 이거 위치? 아, 여긴데?
위치, 처음에. <clears throat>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게,
뭐야. 지천님, 그거 안쪽 구슬 4개, 외곽 8개 터지는 거 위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거 제가 맨 왼쪽에 쓸게요. 근접 4명 중에 맨 왼쪽.
맨 왼쪽이요?
네, 저랑 자리 바꿔요.
오른쪽이지.
어, 일단 제가 그냥 보고서 눈치껏 이동해.
아,
응? 뭘요? 응? 아무것도 안 박았는데, 지금?
아, 1층은 그래도 돼요.
감자가 문제네.
1, 2층 그래도 돼요.
32,000인데.
저 310평 엄청 스크 끼고 1, 2층 다 먹어요.
대충 알 것 같아.
이게 한복이야? 이쁘네, 그래도.
벌써 입었네. 나 아직 못 입었는데.
어휴, 파창들.
나도 샀음.
앞치마 모임. 앞치마 왜 떠 있어, 저거. 뭐 어떻게 해요? 지금 가요? 일단 한번 뭐 해보지
떠있어요,
네, 그냥
뭐.
보이지?
일단 한번 해보죠. 일단 한번 해보죠.
해보지 뭐.
네.
네. 해보고 조절해도 좋지 않을까.
알겠어, 알겠어.
레테님이 카운트 해주시죠.
밑에 수영복 입어야겠는데, 이거?
가즈아.
프레임이 좀 불안불안한데.
15초인데, 지금.
또 같이 봐주시고.
첫 번째 고대원 돌 거예요.
와, 서버 장난 아닌데?
고대원소. 자기 자리 서시고요. 멘탱 기준.
잠깐만, 멘팅 기준이,
멘팅 기준이라고. 어? 잠깐만.
머리 다시
네, 그쪽
탱기가 나랑 바뀐 것 같은데?
돌 갈 거야.
맞아요. 레필님 거기 맞아요.
그냥 이렇게 써야겠다. 아,
그래. 잠깐만.
와, 렉 진짜 장난 아닌데.
가운데 갔다가 다시 바깥이에요. 가운데 갔다가 바깥으로.
어, 뭐야, 나 어디가?
여기 맞는데?
나 어디 가냐?
어, 빨리 오는데.
아, 나 쓴 거 맞지?
됐어요.
근데 저만 렉 걸려요, 지금?
아, 생크님이 멘탱인 줄 알았네.
잠깐만,
아, 머리 돌아가가지고, 아, 깜짝 놀랐네.
다음 죽창 두 번. 죽창 한 번 더. 다음 낙뢰. 이거 다음에 클램프.
보스 위로 조금 올리시고.
자리, 자리. 제가 맨 사이드 할게요. 제가 맨 사이드.
죽창 한번. 다음 우레 준비해요.
나 이거 뭔가 애매하네, 자리가.
기사님 왼쪽으로 가주세요.
좀 더 땡겨.
어, 뭐야, 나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가?
뭐야. 문제구만 하여간.
아, 딜러들이 문제네.
네?
조금 더 뒤로 갔어야 되나?
네, 네.
나 지금 마나 없어갖고 부활이 안
죽창
와, 겁나 렉
돼.
한번 더 와요.
걸리는데.
일단 한번 해봐요.
네. 낙뢰.
다 살렸네.
깊이 드렸어요. 포요. 광역 2번.
이거 다음에 대소용돌이죠?
네, 죽창 뒤에 대소용돌이.
정지.
대충 탔어요, 아까.
용돌이.
소용돌이네.
뭉쳐요.
아, 부활 못해.
다음 구슬 빈 거 찾아야 돼요. 빈 곳.
깊이 전에 말하고 깊이에요.
A, B, C, D 중에 찾으시면 됩니다.
저 지금 핑 안 좋아서 그거 무시하는 거 안 뽑힐 것 같아요.
네.
B, 아, B, B.
C, B예요, B.
아, 어, 줄 서야 되는 거 아닌가?
어, 뭐야, 이거.
매표님 앞으로 와.
나 왜 맞은 거지?
됐고.
어, 잠깐만, 잠깐만.
와, 낙사! 아, 플러님, 이걸로 와요.
됐어요.
진짜.
어디요?
일단 해요. 날개.
부활 넣고 있어요. 부활 넣었어. 부활 넣었어.
이게 왜 와?
아, 세계를 안 맞았다니까.
<clears throat> 다음 날개바람, 넉백.
오른쪽.
아씨, 피어,
자기
아버지 보시면 왼쪽으로 와요, 다.
피어.
위치 가시고.
부활 넣었는데.
아, 죽겠는데? 아,
어, 잠깐만, 머리, 머리, 머리,
아빠.
정면 조심해요.
머리, 머리.
정면에 있지 마요. 정면에 있지 마요.
오, 뭐야?
다음 쉐어징.
아,
부활 좀, 부활 좀.
아, 이거 얼음이 빡치네. 아, 얼음 딴 데 가네.
다음 포요. 포요 올 거예요.
이거 보호막이나 뭐나 눌러주세요.
M, M,
부활 넣었어, 부활 넣었어.
나 M 없다.
1분이요.
아, 한 번 죽었다고 이렇게 길게.
아, 이게.
나 M이 없습니다, 여러분.
죽창 한 번 더 와요.
아, 대충 넣었는데.
생각났어요, 지금.
다음 대소용돌이.
그 다음에 이거 탱커 살려야 돼요. 지금 이중낭 와요. 그 다음에.
3초 뒤에 부활시켜, 3초 뒤에.
다음 거 트윈볼트.
저거 천무로 씹는 게 나을 거예요. 이중량내. 그러면 애들
아,
천무, 천무.
죽어요, 그냥 지금.
이중량이 안 되구나.
네, 천무.
부활 냈어요.
필름 죽었네. 왜 또,
뭐야.
이어 글자가 죽는 거잖아.
보스 위치 잡아야 돼요. 안에 거 먼저 터져요.
여기 맞나?
안에 거 먼저. 안에 거 먼저 터져요.
바깥으로. 제가 바깥으로 갈게요.
안에 거 먼저 터져요. 위치 잡으시고.
원딜 너무 가까운데.
나 원래 11시인데 여기까지 왔냐.
안으로 들어가요.
안쪽으로.
잠깐만, 나 그냥, 아빠.
얼마나 돌아왔어요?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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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이거 아닌데?
이거 피해야 돼요.
죽었다, 나 이거. 아.
그냥 써야겠다. 어?
일단 한 대까지 해봐.
왜 이렇게 떴어?
한 대까지 해봐요.
난리 났구만. 아이. 아,
아, 왜 죽냐고, 1층에서, 진짜.
이번에는 빈 곳 찾는 거예요, 빈 곳.
이제 이거 첫 회예요. <laughs>
아.
인고 찾는 거 지나지 않았나?
아니에요, 지금 빈 곳 찾는 거.
구슬 12개, 구슬 12개.
이거 그냥 거기잖아.
구슬 12개
그 사이,
어.
빈 곳 찾는 거.
작은 거 사이에 사는 거 아니에요?
사이사이.
가운데 사이, 가운데 사이.
그냥 사이사이에요. 사이사이.
네, 가운데 사이.
음.
터지는 거야.
나 M송 줘요? 아, 물론 죽었구나.
야, 이제 살아나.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아, 이거 바운트만 소환하면 렉이 너무 심한데?
지금 장난 아니에요.
같이 맞는 거.
제가 오른쪽으로 피해요. 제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같이 맞는 거.
나 발로
같이 맞는 거.
이거 같이 맞아요.
아,
네, 됐어요. 클리어예요. 포요.
나 M 없어.
일어날게요, 그냥.
다음 죽창 두 번. 생존기 올렸어요. 이거 뒤에 트윈볼트.
이래도 깨는 거야, 설마?
이게 그럴걸요?
레테님 같이 맞고.
1층 진짜 쉬워.
다음.
아니, 어글 상관없어요.
로드.
네, 왜요?
비비 도발 할게요.
다음 클램프.
압박, 압박.
클램프.
어글 땡겼어요, 제가.
레테님 BP 드렸어요. 이거 자리 잡는 거예요.
아, 씹힌다.
바깥부터.
안쪽 먼저 모이고 바깥쪽 상계예요.
그거 맨 처음 했던 그거 아닌가?
어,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자리가, 위치가 왜 이래?
근딜 자리 잡을 준비. 다음 우레
3개, 3개, 3개.
뭐야.
한 개.
다 일로 와. 왜 다 일로 와. <laughs>
어, 아!
화염.
아, 죄송, 죄송.
계단! 떴다.
플러님 자리가 그쪽 아니었어요. 다음 첫 번째 패턴이에요.
어디지?
첫 번째 패턴.
A가 기준이에요? 보스 머리 기준이에요?
머리 기준, 머리 기준.
머리 기준이에요?
이거 머리 기준이 훨씬 편하네. 레테님 위치 보시고.
또
레테님 위치 보시고. 팔방향 상계예요.
뭐더라.
여기 맞나? 아, 맨 처음 거구나.
아, 제가 잘못 왔는데, 그냥 걱정 마세요.
안쪽으로 갔다가 바깥쪽으로 다시 가야 돼요.
와, 죽었어.
아, 맨 처음 거구나.
됐고, 예, 맨 처음 거 이거. 다음 포요.
아까가 맨 처음 건 줄 알았네. 아,
아, 이거 핑이 밀려가지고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내가 살림, 내가 살림. 부활 좀.
다음 죽창.
그러게 갓정마 하셨어야죠.
매트님 생존기.
살렸음.
다음 트윈볼트.
이거 2단 찰 것 같은데, 일단 2단 차면 쓸게요, 오늘은.
네.
어, 뭐야, 소용돌인데?
조금요.
아, 소용돌이 다음에 낙뢰예요. 탱커부터 1.
1부터요.
탱커부터.
바이러스 넣었어요.
네, 됐어요.
네, 이게,
네. 어?
뭐야, 깼는데?
뭐야, 이거?
<clears throat>
깼어.
이거 안쪽 먼저 터지는 거예요.
개망망인데, 우리?
바깥쪽으로 나가셔야 돼요. 네. 그냥 잡혀.
그냥 길. 플러님 이쪽으로 오지 마.
뭐야?
그냥 잡혔는데?
됐어요, 됐어요.
머리가 사라졌어.
<laughs> 이게 뭐야.
나 지금 튕김이 있거든.
1층 원테크.
뭐임?
튕김도 있다.
그냥 잡은 거임?
네, 잡았어요.
나 중간에 계속 누워
아.
제가 그냥 한
있었는데?
제가 뽑았습니다.
개 무시하고 때리고 있었어요.
이거, 상계.